삼 번 문제 가겠습니다. 자, 잘 봐요. 잘 보라고. 잘 보고 있는 거지? 지금 살짝 그 눈을 지금 깜, 감으려고 하는 사람 때릴 거예요. 한 연구, 한 연구가 아, brought in, 불러들였어요. 불러들였어요. 한 무리의 학생들을 불러들였어요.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시장조사. 아, 마켓 리서치. 시장조사입니다. 하이테크 헤드폰. 최첨단. 하이테크예요. 최첨단. 높은 기술. 최첨단의 헤드폰에 대한 그런 시장 조사를 할 거예요. 좀 들어와 주세요. 이렇게 하고 들여보내, 초대한 거예요. 근데 이 따옴표가 있어요. 따옴표가 있기 때문에 진짜로 헤드폰에 대한 그런 시장 조사인 건 아니야. 그냥 명목상. 명목상 그냥 시장 조사 이거 할 거니까 와봐. 사실 실험의 목표는 다른 거야. 실험의 목적은 다른 거야. 자, 학생들은 말을 들었죠. 자, 수동태로 쓰니까 말하다가 아니라 들은 거예요. 자, 뭐라고 말을 들었냐면 연구원들이 실험하고 싶어요 라는 거죠. 실험하고 싶어요. 뭐를? 얼마나 잘, 의주. 이게 how형 주동 이렇게 되죠. 휴대폰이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 어, worked. 오케이? worked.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 자, 그들이 움직이는 동안. 자, 움직이는 동안 휴대폰 작동이 얼마나 잘 되는지를 실험하고 싶다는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실, 휴대폰 새로 나온 건데, 요거 삼성에서 나온 휴대폰, 음, 막 달리기를 하면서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그러면서도 작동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노래를 노래 다음에 노래를 따라가는 거니까 노래 들려준 다음에 다음에 그 연구원들은 이번에는 하나의 논쟁 또는 주장이죠. 주장 하나를 틀어줬어요. 재생했어요. 뭐에 대한 거냐면 의주동 이렇게 되죠. 어떻게 대학교 등록금이 등록금이 어떻게 인상되어야 하는지. 아, 에라 모르겠다. 무조건 raised 별표시 하셔야 돼요. 어? 요거는 왜냐? 라, 로, 뭐지? reason? reason하고 비교가 될 거예요. 타동사니까 수동태가 되는 거예요. 인상이 얼마에서 얼마로 되느냐? From A to B. 이렇게 되죠. 오백팔십칠 달러에서 한 학기당, 한 학기당, 이게 당, 당, a하고 똑같아요. 한 학기당 칠백오십 달러로 어떻게 인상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주장. 이 주장을 틀어준 거예요. 여러분, 올려야 합니다. 이렇게 등록금 인상해야 합니다. 이런 걸 틀어준 거예요.
알겠죠? 지금 실험 상황 알겠죠? 헤드폰 실험인 척 합니다. 헤드폰의 동작 중 실험인 척 하면서 사실은 이렇게 음악 들려주고 나서 어, 등록금 어떻게 인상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떤 하나의 주장, argument 하나를 재생을 시킨 거예요. 자, 그랬더니 한 그룹의 학생들, 자, 그룹이 총 몇 개인지 확인해 볼게요. 한 그룹의 학생들한테는 어, 이렇게 했고요. 또 다른 학생들한테, 아, 마지막 그룹 하나, 둘, 셋, 세 가지네요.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눈 거예요. 한 학, 한 그룹의 학생들한테는 이렇 학생들이 이렇게 된다라고 말해주는 거죠. 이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런 말을 들은 거니까 여기 been이 이렇게 들어가요. 수동태, 수동태. 이거 빼, 빠지면 안 되죠. had 피피 사이에 been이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뭐라는 말을 들려준 거죠. 무슨 말을 들려주냐? 이렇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Move, move their heads up and down이에요. Up and down. 고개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거 뭐죠, 여러분? 고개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걸 한 단어로 말하면 뭡니까? Nod에 nod. Nod 여기 썼을 것 같은데. Nod. Nod예요. 여기 있네요. Nod. 이거 하는 거죠. 끄덕거리는 거. Nod. Nod. 엔오디를 해라. 한 단어로 그냥 쓰면 엔오디예요. NOD. 위아래로 움직이세요. 야, nod는 언제 쓰는 제스처냐? 응, 응, 응. 그죠? Yes죠? Yes. 그러니까 다시 말해 무슨 어, 신체적인 겁니까? Positive한 긍정적인 positive한 그런 physical movement죠. Positive한 physical movement예요. 신체적 physical physical 이거 알아놔야 돼요. 요 다 독해에서는 physical 모르면 큰일 나요. 신체적 신체적 movement가 되겠습니다. 그 nod라는 건 movement 모션이라고 해도 되고, 알겠죠? 쓸 수 있지? Movement가 오케이? 오케이. 엉망진창이네. 모션이라고 해도 되고 physical motion입니다. Positive한 거예요. Positive한 쪽으로 이렇게 하세요 라고 한 거죠. 한쪽은 첫 번째 그룹입니다. 첫 번째 그룹은 일단 그렇게 하라고 하고, 자, 그다음에 또 뭐 하는 동안 음악 음악을 틀어주는 동안 내내, 요거 동안 내내, 동안 내내, 동안 내내. 그리고 speaking 그 주장하는 말 있죠. 그걸 틀어주는 내내 음악 다음에 주장하는 내용이 있었으니까 까딱까딱까딱 해라 이거죠. 까딱까딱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마치 사람들한테는 움직일 때 휴대폰 성능을 아, 아니요 헤, 저 헤드셋 헤드폰 성능을 알아보는 거니까 위아래로 움직여 주세요 이렇게 한 거죠. 자, 또 다른 그룹은 말을 들었죠. Was told 뭐 하라고? 이번에 봐요. 머리를 from side to side로 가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아까는 위아래는 nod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니까 이거는 shake예요. Shake. 흔들다. Shake 알죠? Shake. Shake it, shake it 할 때 그 shake. 흔들다. Shake. 흔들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라는 거예요. Shake 하라. Shake 하라고 말을 들었죠. 그다음 마지막 그룹은 뭐라고 말을 들었느냐? 움직이지 마. No에 no. At all. 전혀 동작을 하지 마세요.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따옴표가 있죠. 진짜로 이 실험을 하는 게 아니었던 거죠. 헤드셋을 실험하고 난 후에, 이제 실험이 끝났어요. 끝나고 난 후에 그 학생들은 질문을 받았죠. 요청을 받았죠. 설문지에 설문지를 작성하라고. Fill out a questionnaire. 설문지 하나 작성해 주세요. 자, 헤드셋 뿐만 아니라 but also 대학교 등록금에 관한 설문지 한 장 나눠줄 테니까 채워주세요 라는 요청을 받은 거죠. 헤드셋에 대한 거 말고도 대학교 등록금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그런 세 가지 상황이 나왔고, 흔들고 있는 사람들. 자, 이거 흔들고 있는 사람들. 그들의 머리를 위아래로 흔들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위아래로 끄덕거리고 있는 사람들. 다시 말해 yes motion이죠. Positive한 거. 그리고 얘네들은 전반적으로, 얘가 부사입니다. 이거 평가했다. Rated 동사 평가했다. 그 인상, 인상을 뭘로 평가했느냐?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나옵니다. 형용사. 자, as 뒤에는 부사 나오면 안 돼요. 긍정적인 거야. 괜찮아. 호의적이야. 라고 그 등록금 인상에 대해서 평가를 하더라. 알겠냐? 그러니까 이게 위아래로 끄덕끄덕 끄덕끄덕 동, 그러니까 신체적인 어떤 동작이 그 사람의 의사결정이나 생각도 지배하는 거야. 자, 이번엔 어떤 사람이냐? Shaking 하던 사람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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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shaking 하던 사람. 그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shaking 하는 사람들이니까 얘네들은, 음, negative한 그런 태, 신체적으로 negative한 애들인 거예요. Negative. 그죠? nega, positive가 아니라 부정적인, negative한 그런 모션을 한 애들이에요. 얘네들은 어떻게 했느냐? 그 인상이 낮아져야 돼. 자, 등록금 입장에서 낮아짐을 당하는 거니까 수동태죠. To be 피피 이런 것도 알아놓으세요. 자, 그래서 등록금을 인하할 것을 원했다라는 얘기죠. 얘네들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unfavorable, unfavorable한 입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뭐 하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머리를 아예 움직이지 않았던 사람들이요. 이번에 세 번째 사람들. 이 세 번째 사람들은 정말로 설득되는 것 같지 않았다. 이렇게 되죠. 어느 한쪽에도, 어느 한쪽, 또 다른 한쪽. 총 방향이 인상이냐 인하냐 두 가지 방향이죠. 그래서 the other예요. 여기는 여기는 the other입니다. 이것도 별표시 한번 하고 총 두 가지 중에서 어느 한쪽에도 설득이 안 된 것 같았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예요? 얘네들은 얘네 입장은 Neutral이죠. Neutral. 중립이 되겠습니다. Neutral. 아시겠어요? Neutral이에요. Neutral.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선생님도 문제를 한번 쭉 편집하면서 봤는데 제일 많이 나온 게 제목 문제였어요. 제목 문제에서는 뭐가 어떤 단어를 썼느냐면 그 기출 문제에서 physical motion, physical이라는 요 단어를 많이 썼어요. 신체적인 어떤 모션, 움직임 쪽이 뭐와 관련성이 있느냐? 설득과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설득과 관련이 있다는 얘기인데 설득이라는 단어가 영어로 persuasion이에요. 요거 외우셔야 돼요. persu, persuade 알죠? Persuade 그거 설득이란 단어 적어줄게. 두 개만 적어줄게. Persuade인데 이제 명사로는 persuasion. 이게 설득이란 단어예요. 설득을 이 신체적인 움직임이 그 이게 긍정적인 nod 쪽이면 설득이 잘 되고 그 다음에 shake shake 쪽이면 설득이 안 되더라 이런 얘기죠. 설득 또 하나 알아놓으세요. Conviction. Convince라는 단어가 확신시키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요 단어가 convince라는 요 단어 그냥 확신시키다, 설득시키다 요 요렇게 해놓을게요. tion으로 안 하고 convince, convince 이거는 확신시키다. 요렇게 이 두 개의 양자 간의 관계입니다. 양자 간의 관계. 신체적인 어떤 움직임이 설득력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더라라는 독해입니다. 이해가셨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시험 문제 낸다면 요 persuaded 같은 거를 convinced, 아까 여기 convince 사용했죠? Convince에다가 ed 붙이는 거 그렇게 바꾸고 그런 식으로 physical이란 단어를 활용한 그 제목 문제만 학교별로 내가 본 게 한 세 문제 나왔던 것 같아요. 변형해가지고 그게 이제 제일 가능성이 크다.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 실험 문제는 아까 얘기한 대로 요약 빈칸에 만들어요. 제일 좋은 건 요약 빈칸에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이제 physical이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convincing 이라는 단어를 활용해서 정답을 내는 그게 이제 가장 괜찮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뭐 굉장히 어렵게 낼 것 같지도 않고 하니까 그 정도 급에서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싶다.